너무나 현실적인 직원들이 관두지 않는 이유. 직원들을 관두지 않게 하기 위한 그런 시스템이 있을까요? 2년 전쯤에 구글 코리아 본사에서 메일이 한 통 왔었어요. 자영업 관련해서 마케팅적으로 알려줄 게 있다고 한번 방문을 하라는 거였죠. 그때 여러 자영업 사장님들과 견학 겸 그렇게 구글 코리아를 난생 처음 간 기억이 있는데 직원 복지가 참 좋더라고요. 내부적인 복지는 제가 잘 모르겠지만 그냥 외부적으로 보여지는 것만 해도 우와 하는 감탄사가 날 정도로 아주 아주 좋았어요. 각종 음료수 하며 커피, 디저트 등등 돈을 주고 사 먹어야 할 만큼의 퀄리티를 가진 간식들이 즐비하더라고요. 잠자는 공간까지 있었고요. 무슨 고급 찜질방과 매점이 하나 사무실에 들어있는 줄 알았죠. 간식들은 죄다 무료라고 해서 저도 몇 개 좀 집어들고 오긴 했는데 참 씁쓸하더라고요. 뭐가 씁쓸했냐면 바로 우리 매장에는, 일반적인 식당에는 이런 직원 복지가 잘 되어 있느냐 하는 생각이 들었었거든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구글 코리아처럼 엄청나게 큰 회사가 직원들에게 해주는 복지를 말하자고 하는 게 아니에요. 진짜 동네에서 장사를 하고 계시는 사장님들, 오히려 그런 분들이 좀 더 집중해서 봐야 하는 내용이에요. 세 가지로 제가 나눠봤는데 매장의 직원들이 좀 더 즐겁게 일을 하려면 이 세 가지는 꼭 필요하다고 봐요. 실제 수백만 원의 코스 비용을 받는 대학교의 CEO 과정에서는 이 세 가지를 중점적으로 직원 복지에 대해서 가르치기도 해요. 좀 재미없게 가르쳐서 문제지만요. 이걸 적용해서 매장을 운영하는 것도 일부러 방문한 적이 많았는데 확실히 분위기에서 차이가 났어요. CEO 과정 수료자 사장님들은 죄다 적용한다는 직원 복지의 세 가지 시스템, 내 걸로 적용해서 좋은 시너지 내셨으면 해요. 첫 번째, 직원들을 관두지 않게 하기 위한 시스템은 좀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간식입니다. 의외로 이 간식에 있어서 냉정하고 계산적인 사장님들이 많아요. 물론 이해하죠. 간식비만 해도 사실 따지고 보면 비용으로 들어가는 부분이고 무시 못하니까요. 그래서 보면 아예 간식을 제공하지 않거나 혹은 정말 싸구려 간식을 갖다 놓아요. 직원들에게 생색을 내면서 주는 사장님들이 있더라고요. 이건 차라리 안 하니만 못한 거예요. 매장은 몸을 움직이고 말을 하는 직업이에요. 그러다 보면 흔히 말해서 우리가 당이라는 게 딸릴 때가 있어요. 칼로리 소모가 많은 직업이죠. 그때 당장이라도 무언가를 먹어야 되는데 집어먹을 게 없다면 너무나 너무나 힘들어요. 어디 나가서 간식을 사 먹기도 애매하고 그렇다고 늘 본인 스스로 들고 다니면서 먹을 수도 없는 게 현실이에요. 아마 다들 한 번쯤은 당이 딸린다는 이런 경험을 해보셨을 거예요. 에너지바 하나, 초콜릿 한 조각이면 해결되는 문제죠. 카페인은 또 어떨까요? 수서역 근처의 한 고깃집은 냉장고에 커피와 간식이 가득 들어있어요. 저는 이게 손님을 위한 건지 알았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저는 손님으로 가면 가끔 사장님이 챙겨주셔서 먹기도 했었는데 다 직원을 위한 거였어요. 일하다가 배고프면 하나씩 꺼내 먹고 피곤하면 커피 한 잔 마시고 그렇게 일을 하라는 사장님의 운영 마인드였죠.
그 누군가는 직원이 먹는 커피를 그렇게 아까워해요. 마트에서 파는 1,000원짜리 빨대 커피조차도 아까워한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반대로 여름이면 시원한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매일 사주는 사장님이 있어요. 과연 직원들은 일을 하면서 어떤 감정을 느낄까요? 너무 현실적인 이야기라 찔리는 사장님들이 있을 거예요. 그렇다고 매장이 무슨 카페도 아니고 늘상 직원들에게 다 퍼주면 남는 게 없다라고 할 수 있는데, 적당히 복지 차원에서라도 직원들에게 이런 혜택을 제공하면 고마움을 느낄 거예요. 이놈들은 고마움 못 느껴요 라고 생각이 드시면 이미 사장님부터 먼저 믿지 못하고 같이 일을 하는 거기 때문에 한번 해보시고 판단을 하시면 어떨까 싶어요. 우리가 간식비를 책정해야 되는 이유도 아까운 마음이 들지 않게끔 하기 위한 장치라고 보셔야 돼요. 매일 혹은 일주일, 보름마다 간식을 채워 넣거나 점장에게 따로 지급해서 구매를 해도 되고요. 나이대에 따라서 좋아하는 간식에는 차이가 조금씩 있거든요. 이 작은 차이가 매장의 분위기를 바꿀 수 있고, 분위기가 바뀌면 생동감 넘치는 매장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 기운을 오롯이 손님들도 다 느끼기 때문에 활기가 넘치게 되는 거죠. 두 번째, 직원들을 관두지 않게 하기 위한 시스템은 회식입니다. 다들 회식은 하고 계시겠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회식은 단순히 밥을 먹고 술을 마시고 포커를 치는 개념이 아니에요. 여기서 포커는 직원들하고 노름을 하는 사장님들이 의외로 많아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시면 안 돼요. 어쨌든 회식이라고 하면 밥을 먹으면서 술도 한 잔 마시고 으쌰으쌰 하는 걸 생각하는데, 회식할 때 문화생활을 하는 것도 한번 생각을 하셨으면 해요. 요즘은 많은 단체들, 회사가 회식을 밥 먹고 술 마시는 게 아니라 영화를 보거나 연극, 공연, 체험을 하면서 서로가 같은 경험을 하면서 추억을 쌓아요. 그러면서 동료의식을 고취시키는 거죠. 한 번은 밥 먹고 술을 마셨다면 한 번은 함께 무언가를 같이 경험하면서 동일한 감정을 느껴보면 오히려 추억이 훨씬 더 많이 남아요. 직원이라는 게 돈과 노동을 교환하는 건 맞지만 그 노동에 있어서의 퀄리티 차이는 날 수밖에 없어요. 즉 나와 친밀한 관계가 되면 될수록 가족 같은 그런 노동이 따라오게 되는 거죠. 엄마가 맡아서 해주는 주방이랑 직원 이모가 맡아서 해주는 노동에는 깊이의 차이가 있어요. 직원 이모는 300만 원을 받기 때문에 250만 원어치 일을 하려고 하고, 엄마는 200만 원을 받지만 300만 원어치 일을 하려고 해요. 엄마가 하는 일의 깊이가 만약 일반 직원들에게까지 이식이 된다면 매장은 금방 날개를 달게 되겠죠. 직원들은 대놓고 불만을 이야기하지 않아요. 설령 불만을 이야기한다고 한들 회식 때 술을 마시고 하는 불만 토론은 오히려 관계만 안 좋아질 수 있어요. 문화생활을 통해서 대화가 이루어지면 원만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고 동질감을 느껴요. 서로 간 신뢰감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이에요. 꼭 명심하세요. 가족처럼 일해주는 직원은 친밀감과 신뢰감에 의해서 서서히 만들어지는 것이지 처음부터 그런 직원만 뽑으려고 하면 좀 힘들어져요. 붙임성이 좋고 타고난 성격이라도 친밀감과 신뢰감이 없으면 일의 깊이는 점점 얕아지게 되어 있어요. 술도 좋지만 같은 경험을 꼭 한번 해보세요. 유독 식당은 워크샵을 잘 가지 않는데 외식 CEO 과정에서 워크샵을 중요한 키워드로 가르치니까 이 점도 참고를 좀 하시고요. 세 번째, 직원들을 관두지 않게 하기 위한 시스템은 동기부여 방법과 허상 남발입니다. 허상이라는 게 너 일 잘하면 점장 시켜줄게, 너 나중에 매장 낼 때 내가 도와줄게, 너 좀만 더 잘하면 이 매장 네가 관리하게 해줄게 라는 일종의 희망 고문적인 메시지를 이야기해요. 이 말이 지켜지려면 직원과 딱 앉아서 계약 문서를 작성하고 도장을 찍거나 같이 변호사를 만나서 공증을 해야 되는 거지, 말로 하는 허상은 정말 허상일 뿐이에요. 요즘 친구들은 이런 허상에 아, 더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지 않아요. 그저 끄덕이고 말 뿐이죠. 그리고 매장 운영에 큰 메리트를 느끼지 못하는 직원들은 전혀 와닿지 않는 이야기예요. 단순히 스쳐 지나가는 일자리로밖에 생각치 않고 있는데 무슨 큰 꿈이 있는 것 마냥 뭐 사장 혼자서 치부를 하는 것 자체가 좀 웃긴 거죠. 직원들은 허상보다는 그들 스스로를 칭찬하는 말에 훨씬 더 동기부여를 느껴요. 그러니까 청소를 잘하네, 응대를 잘하네, 뭐 이런 거죠. 그런데 여기서도 진짜 중요한 게 입에 발린 소리로 칭찬을 해주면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어요. 그런 칭찬들은 일을 잘하는 친구들은 늘 받기 마련이거든요. 어딜 가서든지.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더 디테일하게 해야 되는 거죠. 아니 민정아, 바닥 청소를 냄새 안 나게 어떻게 이렇게 잘했어? 뭘 쓴 거야? 라든지, 혹은 아 민정아, 손님이 머리카락이 나와서 그렇게 기분이 상했는데 어떻게 웃으면서 그렇게 돌려보낼 수 있었어? 좀 얘기 좀 해줘 봐봐. 이런 식인 거죠. 물론 여러분은 다 알고 있는 사실이겠지만 이야기를 끄집어내고 들어주는 것, 하우식 언어를 구사하는 게 일종의 스킬이에요. 그것만큼 중요한 것도 사실 없거든요. 늘 사장이 이야기하는 걸 듣기만 하는 게 아니라 사장이 직원들의 이야기를 들어주면 오히려 사명감이 투철해지는 게 직원들이에요. 앞서도 이야기했지만 특히 MZ 세대들은 무언가 큰 꿈을 가지고 매장에서 일하지 않는 이상 사장의 그 허상 남발에 크게 가슴이 뛰진 않아요. 디테일한 칭찬에 이은 들어주기, 공감하기, 타인에게 직원을 칭찬하기가 오히려 더 효과적으로 일을 열심히 하게 하는 동기부여라는 사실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여러분 이렇게 세 가지 직원들을 관두지 않게 하기 위한 시스템을 좀 말씀드려 봤는데요. 사소하지만 너무나 현실적인 이야기들을 좀 쉽게 한번 풀어봤어요. 다들 잘 하고 계시죠? 앞으로도 직원들과 좋은 관계 유지하셔서 더 큰 매출 내시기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많이 파세요. 권프로였습니다.